후덕해진 이주입니다. <laughs> 깜짝 놀랐어. 아, 이주야 미안해. 이주 놀랐어? 금세 또 잠드네. 저희는 이주 새로 살 카시트도 보고 카페 가서 커피라도 한잔 할 겸 나왔어요. 아, 그리고 저는 바보가 됐습니다. 아, 오빠가 봐도 좀 이상해졌지. <laughs>
나랑 좀 비슷해진 것 같아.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오늘이 9월 13일 토요일이고요. 어제가 민생 소비 회복 쿠폰 1차 신청 기한 마감일이었죠. 어제 저녁 6시까지였더라고요. 2주 거를 신청을 안 했습니다. 15만 원을 못 받았어요. 진짜 너무 아까운 게 신청 기한 끝나고 한 1시간 뒤쯤 알았어요. 저녁 7시쯤에. 만약에 진짜 한 달 뒤쯤 생각났으면 좀 덜 아까웠을 것 같은데 1시간 뒤에 <laughs> 생각나니까 진짜.
나는 2주 거 소비 쿠폰 생각도 못 하고 있었어.
오빠가 챙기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오빠가 해야 되지만 제가 오빠한테 신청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저도 아예 생각을 못한 거예요. 이게 그냥 단순히 아까운 게 아니라 아이 거 뭐 살 때마다 조금 아끼려고 했었기 때문에 이 15만 원이라도 보태서 샀으면 우리 아이가 뭔가 좀 <laughs> 더 누리지 않았을까 싶은 마음? 그래서 조금 속상한 것도 있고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이렇게 2주처럼 최근에 태어났으면 소비 쿠폰 마감 기한이 되기 전에 이의 신청을 해서 받아야 돼요. 신청 기한이랑 이의 신청 기간이랑 같았거든요. 근데 못 받게 됐어요. 그리고 제가 잘못한 건 맞는데 막상 이렇게 되니까 좀 오빠한테도 좀 짜증나는 게 있더라고요. 그런 마음을 가지면 안 되는 건데 제가 실수한 거니까. 근데 항상 이런 걸 다 제가 혼자 챙겼는데 오빠가 해주는 사람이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laughs> 이런 마음도 드니까 좀 짜증나는 것도 있고.
아무튼 나도 못 챙긴 건 미안한데, 아, 나 진짜 생각도 못 하고 있었어.
그래, 오빠는 이거를 뭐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하는 게 맞아. 근데 이거를 내가 못한 거야. 그러니까 내가 잘못한 게 맞아.
그래, 네가 잘못했네.
근데 아쉬운 마음이 드니까 오빠한테도 짜증이 나더라고.
근데
그런 마음을 가지면 안 되는 건데. 저는 좀 해야 될 게 있으면 다 메모를 해두는 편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또 얼마 전에 우리 아버님 자동차 보험 2대 다 해드렸잖아. 이제 그런 것도 제가 까먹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달력에 미리 다 체크를 해놔요. 근데 그런 거는 적어놨으니까 다 하는데 애초에 적는 것부터 못하면 아예 이렇게 못하는 것 같아요.
잊어버려야지 뭐.
그치? 아무튼 진짜 너무 똥멍청이가 됐어. 요새 이것뿐만 아니야 진짜. 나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아니, 너까지 그러면 어떡해.
출산하고 바보가 된 건지 아니면은 출산하고 아이 돌보느라 정신이 없는 건지.
둘 다겠지. 근데 다행인 거는 그래도 내가 더 이상 나빠질 게 없잖아.
근데 오빠가 그런 사람이니까 <laughs> 내가 진짜 정신머리를 단디 챙겨야 되는데 내가 이래버리니까. 소비 쿠폰 98점 몇 퍼센트의 사람들이 신청을 했어. 그러니까 전 국민이 다 깜빡하지 않고 대다수가 다 신청을 한 거야. 그 1점 몇 퍼센트에 우리가 들어갑니다. <laughs> <laughs> 이주가 들어가. 아, 근데 저도 이러면서 오빠를 또 답답해하는 일이 최근에 있었죠. 저희가 주말에 브루스리 TV를 보고 있었거든요. 그 부부가 제주도 시골집에서 사시는 분들이에요. 잔디를 깎으려고 잔디 깎는 기계를 사셨는데 그거 조립을 제대로 못 하셨더라고요. 근데 저는 기계치기 때문에 그런 걸 원래 잘 못해요. 근데 오빠가 보기에는 좀 답답해 보였나 봐요. 그래서 오빠가 막, 아, 기계치들 이해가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들을 디스하려는 게 아니라 오빠는 이제 저를 까려고 하는 거죠. 아, 너랑 똑같은 사람들이 있다. 약간 이런 얘기였어요.
돌려가기?
그래서 제가 오빠한테, 아, 세계 최강 답답이가 누구 보고 지금 답답하다고 하냐. 그러면서 저희가 그 채널을 같이 보기 전에 오빠가 당근 거래를 하러 갔었어요. 키감이 중요하다면서 회사에서 쓸 키보드를 당근에서 새로 사겠다고 당근 거래를 하러 나갔다 오겠다고 해서 제가, 아, 그러면 주유소 들러서 기름도 좀 넣고 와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빠가 주유소까지 들렀다 왔는데 저는 약간 그런 부탁을 할 때 조금 불안해요. 왜냐면, 아, 또 깜빡하겠지. 아니면 주유소 가서도 뭘 실수하겠지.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나는 오빠한테 그런 부탁을 하면서도 얼마나 불안한 줄 아냐. 그 정도로 오빠도 답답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근데 오빠 기름 얼마 넣었어? 물어보니까 오빠가 모른다는 거예요. 어, 그래? 그래서 카드 앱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니까 오빠가 기름을 가득 넣었나 봐요. 그럼 15만 원이 결제되잖아요. 그리고 주유를 다 하고 나서 카드를 한 번 더 긁어야 되잖아요. 삼성페이 쓰는 사람들은. 안 했습니다. 그래서 밤에 다시 갔어요, <laughs> 주유소를.
아, 나도 정신머리가 좀 없어졌나 봐.
진짜 그 브루스리 TV의 그분들 아니었으면, 아, 이것도 모를 뻔했어요. 둘 다 지금 이러고 살고 있습니다. 오빠는 그냥 원래 그랬고 지금 나까지 이렇게 됐으니까 지금 무슨 바보 둘이서 이러고 뭐 하는 건지.
아니, 근데 나는 꼭 네가 뭘 시키기만 하면 꼭 그걸 실수로 하더라. 그러니까 너한테 그만큼 내가 위축이 돼 있다는 것 같아.
아니, 주유하고 오는 게 뭐라고. 그걸 제대로 못 해가지고 그 밤에 다시 갔다 와.
그러니까 나도 너가 시킨 거면 나도 모르게 실수를 하게 된다 이 말인 거지.
아, 그래도 뭐 소비 쿠폰 신청 못하는 것보단 낫다. 15만 원은 좀 크다. 그리고 얼마 전에는 이제 밤에 이주를 재우려고 하는데 제가 화장실 갔다가 방으로 들어갈 테니까 오빠가 먼저 들어가서 분유 먹이고 있어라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어처구니가 없게도 본인만 젖병을 <laughs> 들고 들어갔어요.
아니, 난 네가 데리고,
이주를 데리고 들어가야죠. <laughs> 아이고, 이주 시끄러웠어? 아빠가 그랬었지. 그래서 방에 가보니까 혼자 젖병 들고 앉아있는 거예요. <laughs> 왜 저래 진짜.
아니, 난 네가 데리고 들어올 줄 알고 미리 가 있던 거지.
아, 진짜 오빠랑 카페 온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다.
진짜 오랜만이네.
너무 오랜만에. 아이가 이제 한 달 좀 지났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실내에 오는 게 권장되는 사항이 아니긴 한데. 아, 그리고 오늘이 9월 13일 토요일이고 어제 테슬라가 많이 올랐죠. 오늘 새벽에 많이 올랐죠.
아,
저는 뭐 테슬라가 100%가 아니긴 하지만 오빠가 거의 뭐 테슬라가 100%이기 때문에 오빠 수익금이 많이 늘었을 것 같아요. 그치?
알았어, 알았어, 알게.
이주 엄마한테 오자. 졸린데 깨서 그런가? 괜찮아? 이주야, 아빠 부자 됐어. 부자 맞아?
아직 멀었어.
아직은 멀었지만. 그래도 조금 더 나아졌다.
아직 멀었지.
근데 또 팔아야 수익 확정 짓는 건데 또 팔 계획은 없잖아?
없지. 최소한 2,000불은 가야지.
근데 나는 테슬라 앞으로 괜찮을 것 같아서 저희가 내년 초에 이사를 하잖아요. 그 뭐 이사 비용 때문에 주식을 또 안 팔 순 없잖아요, 우리는. 주식 수익만으로 이번에도 가능하지 않을까. 저는 테슬라 올라가는 거 보고도 사실 막 그렇게 좋다 이런 느낌은 안 들었던 게 사실은 좀 예상했던 것 같아. 내가 얘기했잖아. 325불에. 그거는 이제 쓸어 담을 가격.
그치.
근데 그렇다고 해서 325불에 저는 더 산 건 없죠. 303불에 마지막으로 사고 더 안 샀지. 그랬던 게 좀 더 급등할 만한 더 리스크가 큰 종목을 사고 싶어서 테슬라를 더 사지는 않았고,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 야간에 육아를 하면서 <laughs> 찍은 영상이 있는데 야간에 어떤 종목을 매수를 걸었는지 그 영상에서 딱 얘기를 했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대형주 외에는 절대 얼마 이상은 사지 않는다, 약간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종목은 아, 이건 무조건 그 금액을 초과해야 된다 싶어서 더 들어갔지.
그래.
그래서 수익금이 좀 늘었고,
테슬라 산 것보다 더 많이 올랐으면 됐지, 뭐.
아, 아까 얘기했던 그 종목은 테슬라보다 많이 갔어. 좋아, 좋은데 내가 얼마 전에 팔았다고 한 종목 알지?
아,
<laughs> 그게 내가 팔고 올라갔어. <laughs> 이거는 정말 모르는 사람이 없는 대형주인데 제가 오빠한테 그랬거든요. 오빠 이거 급락의 냄새가 난다. <laughs> 아, 이게 뭐 급락까지 할 거라고 생각한 건 아니야. 왜냐면 이 종목은 그래도 비교적 안전한 종목이기 때문에 아, 막 테슬라처럼 막 이렇게 날아가고 막 이럴 것 같다는 건 아니었지만 잘 가던 종목이 이거 약간 추세 전환의 느낌이 난다 싶었어. 그래서 저는 다 팔았거든요. <laughs> 그래 팔고 나니까 막 가는 거야. 그래서 뭐지? 길게 보면은 잘 갈 종목이지만 단기적으로 보면 이거는 올라갈 힘이 없어 보인다 그렇게 생각이 됐는데 정확하게 틀렸어. <laughs> 파니까 올라가더라고. 아쉽게 됐어. 우리 그래도 잘 있네. 신생아 여드름이 얼굴뿐만 아니라 막 가슴이랑 등에까지 지금 내려왔어요. 여드름 아니고 태열이 있거나 아니면 아토피면은 아이가 점점 불편하다고 느낄 것 같아서 좀 걱정인데 아직은 그래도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서.
아, 이제 테슬라는 너무 등락이 심하니까 이제 올라가도 별로 감흥이 없어. 내려가도 감흥이 없고 그냥 무뎌져 사람이.
그래? 계속 얘기했다시피 매우 좋게 봅니다.
아, 아무튼 그래도 올라가서 좋기는 하다.
보통 저희가 야간에 육아하는 거를 제가 하거든요. 오빠는 이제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금요일 밤이나 토요일 밤에는 같이 자요. 그러니까 셋이서 한 방에서 같이 자요. 근데 오늘 새벽에 테슬라 올라가고 있다고. <laughs> 이렇게 새벽에 육아를 하게 되면 어쩔 수 없어. 미국 주식하는 사람들은 <laughs> 주가를 볼 수밖에 없어. 보게 돼. 더워, 이주? 여기가 조금 더운가? 엄마 아빠 빨리 커피 마시고 가자. 졸린가 보다. 주야, 금방 집에 가자.
그냥 피부가 이렇게 올라왔어. 빨갛게.